디지털 시대의 암흑, 조직 스토킹과 사이버 불링이 노리는 당신의 가족. 신문 헤드라인 모음집. 일. 속삭임의 마술, 조용히 가까워지려는 찌질한 연애 전략. 조직 스토킹의 일상은 그들의 마음속에만 존재하는 상상 속의 연애입니다. 그들은 피해자를 집착적으로 쫓으며 우리의 관계는 특별해 라고 외칩니다. 속삭임으로 피해자를 괴롭히지만 그들의 행동은 오히려 웃음을 자아냅니다. 상상 속의 연인에게 집착하는 기괴한 모습이 과연 누구를 위한 것일까요? 이 일상 대화에 끼어들기 자존감 강탈 프로젝트. 가해자들은 카페, 공원, 심지어 마트에서도 피해자에게 불리한 주제를 자연스럽게 꺼내며 그들의 존재를 드러냅니다. 너 구두를 왜 그렇게 골랐어? 하고 소리치는 조롱의 목소리. 마치 애정 표현처럼 느껴지는 그들의 언행은 다만 비참한 자아를 드러내는 부끄러운 짓에 지나지 않습니다. 삼. 귀찮은 공사소음 비겁한 감시자들의 변태적인 잔상. 이들은 공사를 핑계로 피해자 주위에서 심리적 압박을 가합니다. 이렇게 시끄럽게 하는 게 바로 진실을 드러내는 거야 라는 멘트와 함께 드론 같은 잔소리들. 주변의 모든 소음이 남자친구의 스위치를 잘못 눌린 듯한 느낌으로 이어지는 그들은 변태 같은 연애 방식으로 여론을 극복할 수 있을까요? 사. 오토바이 배달부 도망간 사랑의 비극. 도심에서 오토바이를 타며 이런 것도 못해 라고 외치고 지나가는 모습은 그들의 찌질한 헛된 사랑을 자각하게 합니다. 사랑에 대한 비굴한 집착은 그들 태도가 세상의 웃음거리가 되도록 만드는 요소로 작용합니다. 피해자는 우연히 지나치지만 가해자는 마치 그들의 연애를 위해 생존 중인 것처럼 쫓고 있습니다. 오. 택배기사와의 비밀스러운 복수의 연애 복잡. 대문 앞에서 평범한 하루를 겪고 있는 피해자에게 나만의 집착이야 라고 말하는 택배기사. 그들의 감정은 타인의 선택과 생활에 혼란을 주는 단순한 중개일 뿐인데 피해자는 과연 그들을 기억할까요? 격렬한 애착은 그들의 소멸을 간접적으로 암시합니다.
Six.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